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리샵 튜브 진행자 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디오 평론가 김편입니다.
오늘은 책상에서 즐기는 하이파이, 즉 데스크파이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데스크파이를 하려면 최소한 뭐가 필요한지, 데스크파이 음질을 높일 수 있는 팁이나 액세서리는 어떤 게 있는지 오디오 전문 리뷰어 김편님과 함께 살펴볼게요. 김편님, 오늘 이 시청실이 좀 색다른데요. 처음 보는 이 테이블도 있고 맥북 프로도 있고 앰프의 스피커까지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소리샵 튜브가 이번 촬영을 위해서 특별히 테이블을 구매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앞에가 슬라이드식으로 도어식으로 이렇게 열리는데 이게 예전 TV 브라운관 시절에는 그런 TV가 많았어요.
네, 열려요, 저 앞에. 네.
앞에 그릴을 슬라이드식으로 딱 열어서, 예, 그러면 이제 브라운관 모니터하고 이제 채널 막 나오는 게 있었는데 지금 테이블 보니까 좀 이렇게 빈티지하고 레트로해서 그런 생각이 좀 나왔어요.
아, 여는 게 많았어요? 네. 아, 네.
예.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 가운데 이제 많이 쓰시는 맥북 프로가 있고, 그리고 요 옆에 있는 게 저희가 그때 한번 리뷰했었던 영국 사이러스의 i9XR, 그러니까 DAC 내장 인티앰프죠.
맥 프로요? 네.
그리고 요게 이제 제가 좋아하는 덴마크 브랜드죠. 오디오 벡터의 QR1SE라는 이제 스피커고요.
네.
이렇게 해서 되게 단출한 구성이지만은 그래도 소리만큼은 어디 빼어 빠지지 않는 그런 조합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대기 중인 스피커가 또 두 조가 더 있어요.
네.
그렇죠. 캐나다 PSB의 알파 P3, 아주 조그만 bookshelf 스피커하고요.
알파 P3,
그리고 역시 덴마크 브랜드죠. 시스템 오디오의 시그니처 5, 이렇게 스피커 3종도 있고 인티앰프 있고 맥북 프로 있고 그리고 테이블이 있고, 참 오늘은 독특한 구성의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시그니처 5. 네. 먼저 영국 사이러스의 i9XR입니다. DAC와 MM phono단, 헤드폰 앰프를 내장한 클래스 AB 증폭의 인티앰프인데요. 미국 ESS의 ES9038Q2M 칩을 내장해 PCM은 24비트 384kHz 음원까지, DSD는 DSD256 음원까지 재생할 수 있고 출력은 6옴에서 91W를 냅니다.
네, 지금 나나님이 아주 간략하게 핵심만 잘 짚어주셨는데요.
네.
이 i9XR은 DAC를 내장한 인티앰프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맥북 프로에서 지금 기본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은 맥북 프로에서 디지털 음원을 그대로 가져와서, 원래 이제 이 맥북 프로에도 DAC가 내장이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게 오디오 기기급 정도는 안 되니까 그거를 바이패스해서 그냥 디지털 출력을 한다, 이 컨셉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데스크파이에 쓰는 앰프는 기본적으로 DAC가 내장이 돼 있으면 좋은 거죠. 그리고 DAC만 달려있다고 또 데스크파이에 다 쓸 수 있느냐, 이건 또 아니에요.
네.
왜냐면은 나나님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이 맥북 프로도 그렇고 뭐 PC도 그렇고 보통 사운드를 출력할 수 있는 단자가 USB예요.
네, USB.
USB-A 아니면 USB-C인데 그러려면 USB 케이블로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이 인티앰프에. 그런데 요즘 나오는 DAC 내장 인티앰프가 광이나 동축 AES, EBU, 뭐 HDMI, eARC 이런 건 많은데 오히려 좀 더 오래된 USB-B 단자나 USB-C 단자는 없는 경우가 더 많아요.
네.
그렇게 되면 데스크파이를 쓸 때 상당히 어려움이 많아요. 뭐 젠더를 쓴다든지 아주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출발은 DAC가 내장된 앰프, 이거 첫 번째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DAC이 USB 입력을 받을 것, 이 두 가지는 꼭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리고 제가 이제 스트리밍 앰프 리뷰할 때 항상 칭찬하는 단자가 있잖아요.
네.
HDMI eARC 단자. 그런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TV 사운드를 가져올 때 쓰는 인터페이스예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영상 매체에서 HDMI eARC 단자가 있어야지 연결 가능한 거겠죠. 당연한 얘기지만.
네.
그런데 이렇게 이제 데스크파이에서 PC나 노트북을 이용할 때는 그 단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연결하기가 쉽지 않아요. 요즘 뭐 PC 모니터에서도 HDMI eARC 단자가 있는 경우는 있지만은 그건 아주 드문 경우고, 이렇게 노트북이나 PC 쓸 때는 역시 USB-C나 USB-B 입력 단자가 있는 앰프나 DAC를 고르는 게 좋다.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 i9XR은 포노단이 있어서 이 LP도 들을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책상만 좀 공간이 확보가 되면은 요 옆에 조그만 턴테이블 넣었고 자기가 좋아하는 LP 한 몇 장 사갖고 같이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은 진짜 이 노트북 맥북 프로로는 스트리밍 음악 뭐 타이달 같은 거, 뭐 멜론 이런 걸 듣고 턴테이블로는 아날로그 LP도 들을 수 있고, 그리고 더군다나 이 i9XR은 아날로그 입력 단자가 4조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CD 플레이어가 있으면 CD까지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데스크파이로 스트리밍 음원뿐만이 아니라 뭐 CD, LP까지 다 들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참 활용도가 높은 DAC 내장 인티앰프가 맞는 것 같아요.
네. i9XR의 3개 스피커를 연결해서 소리를 들어봤는데요. 먼저 덴마크 제작사 오디오벡터의 QR1SE입니다. 고음이 곱고 이렇게 시원하게 뻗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 이 작은 크기임에도 좀 묵직한 소리를 들려줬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오디오 벡터는 참, 그러니까 보통은 저희가 지금까지 들은 거는 이제 스탠드에다 정식으로 딱 올려놓고 뭐 스트리밍 앰프나 뭐 소스기기, 뭐 네트워크 플레이어에다가 분리형 앰프 막 이렇게 해서 아주 각 잡고 들었잖아요.
네. 맞아요. 각을 잡고 들었어요.
예, 그리고 뒤에서 멀리 떨어져 갖고 소파에서 딱 들었는데, 예, 이 데스크파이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은 그런 청취 환경, 그러니까 주로 거실 같은데 이런 시청실 같은 데서 시청실 같은 데에 비해서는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서 듣게 되잖아요.
딱 토인 맞춰서 이렇게 들었는데. 네. 네, 그렇죠.
책상 앞에서.
네.
이걸 보통 이제 니어 필드라고 그러고 더 가까우면 초 니어 필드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되면은 상식적으로 따져봐야 될 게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들으니까 일단 노이즈가 안 들려야 돼요.
아,
그렇죠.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지면은 그 정도 노이즈는 그죠, 덜 들릴 수가 있는데 아주 가까이서 들으면 그게 신경이 쓰이면은 음악이고 뭐고 이제 힘들어지니까 그게 이제 첫 번째, 즉 시스템의 SMB가 되게 중요한데 이 사이러스도 그렇고 이 오디오 벡터 QR1 SE가 참 SMB가 좋은 스피커예요.
그쵸. 노이즈가 좀 덜 들릴 수 있었는데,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되게 배경이 되게 정숙한 스피커고요.
정말 들을 때마다. 네.
두 번째로 따져볼 거는 정말 이 입체적인 사운드, 그러니까 보통 스테레오 사운드 스테이지라고 하는데 이게 얼마나 제대로 구현이 되고 각 악기가 보컬이 정말 자기가 있어야 될 위치에 정확히 맺히느냐, 이게 따져봐야 되는데 이 사이러스 앰프도 그렇고 오디오 벡터 스피커가 그걸 처음부터 잘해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제 느낌은 데스크파이용으로도 지금 약간 6인치라서 좀 큰 느낌은 있는데 역시 오디오 벡터 스피커답다.
네.
그리고 이 앞에 AMT tweeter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고음이 상쾌하게 위로 확 뻗어갖고 되게 예쁘게 들렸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6인치 우퍼를 썼으니까 저음도 상당히 풍성하고 좀 탄력적으로 잘 나왔던 것 같아요.
다음은 역시 덴마크 브랜드 시스템 오디오의 시그니처 5입니다. DXT라는 음향 렌즈와 우퍼 서라운드의 주름진 서스펜션 디자인이 인상적인 스피커죠. 저는 이 넉넉한 저음과 정확한 위치감이 좀 느껴졌고 특히 이 깊은 울림이 아주 좋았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시스템 오디오가 유명한 게 작은 직경의 우퍼로 좀 깊은 저음을 낸다는 거잖아요.
네, 소리를 내주는. 네.
그리고 이 앞에 그 DXT라는 그 음향 렌즈 waveguide가 있어갖고 좀 더 음이 풍성하게, 그리고 이 주변 환경의 영향을 안 받고 잘 들린다는 게 이 두 가지 특징인데, 요번 이 스피커도 그런 특징을 잘 나타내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QR1 SE 때 말씀드린 사운드 스테이지나 이 보컬이나 악기에 포커스 되는 이미지, 이런 거는 얘가 더 뛰어났던 것 같아요.
네.
예, 그거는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린 이 DXT 음향 렌즈가 그거에 상당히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
큰 영향을 주는군요.
그리고 그렇죠.
네.
그리고 이 고음, 중음, 저음의 어떤 대역 밸런스도 상당히 괜찮았던 스피커 같아요.
마지막으로 캐나다 브랜드 PSB의 알파 P3입니다. 4인치 직경의 우퍼를 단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의 bookshelf 스피커인데요. 이 한 손에 가뿐하게 들릴 정도의 아주 아담한 스피커인데 소리는 이 아담함과 거리가 멀어서 좀 놀랐어요. 생각보다 좀 단단하고 묵직한 소리를 들려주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이 스피커 특징이 우퍼가 트위터 위에 있다는 거잖아요.
네.
이런 구조가 바로 이 데스크파이에 최적화된 그 유닛 배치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에너지가 좀 많이 나오는 우퍼를 밑에다 놓으면은 곧바로 이 데스크가 막 그렇죠.
네. 영향을 받는군요.
뭐 떨릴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은 나오는 음이 괴롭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거꾸로 그렇게 한 게 가장 크고, 또 하나 이 우퍼를 위에다 올리면은 이렇게 니어 필드로 들을 때는 이 의자에 앉았을 때 딱 귀 높이에 우퍼가 딱 오게 돼 있어요.
괴롭죠. 네.
이렇게 되면 그 스피커에서 나오는 가장 에너지가 많은 부분이 저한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소리를 정확하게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오, 되게 생동감 있게 들릴 것 같네요. 그런 위치가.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요게 사이즈가 가장 작잖아요.
네.
이 작은 bookshelf 스피커의 또 다른 특징이 뭐냐면은 아까 계속 강조한 그 보컬이나 악기 이미지가 이 세 개의 스피커 중에서 가장 정확하고 정말 사실적으로 맺혔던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이 스피커가 작을수록, 그러니까 이 유닛에서 나오는 그 소리가 이 인클로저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정확하게 맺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넙대대하고 커질수록 그게 잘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좁은 스피커가 그런 또 장점은 있다.
네.
이번에 또 하나 좀 확인했던 것 같아요.
김편님, 이 데스크파이 음질을 더 높이기 위한 좀 팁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 스피커 관리를 해줘야 돼요.
네, 스피커 관리요.
그렇죠. 스피커는 어차피 움직이는 물체예요. 그죠?
네.
이 앞에 소리가 움직이는 소리가 나오는 진동판도 있지만은 그것 때문에 이 인클로저도 떨리게 돼 있어요.
네, 영향을 받죠.
그렇죠.
네.
그런데 다른 환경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거실이나 시청실에서 쓸 때는 그 전용 스탠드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진동이나 공진을 소멸시킬 수가 있는데, 데스크파이에, 그러니까 데스크에 곧바로 올려놓을 경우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떨리면서 반대로 이 떨리는 이 진동 주파수가 스피커를 타고 다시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뭐 얘도 안 좋고, 그러니까 얘가 보낸 진동은 앰프로 들어가서 앰프가 안 좋고, 그렇죠.
아, 다 흔들리게 되는.
그러니까 두 개 다 아주 최악의 상황을 맞기 때문에 그러한 진동 관리가 중요한데, 그래서 요번 이 데스크파이에서도 이 캐나다 브랜드 그 아이소 어쿠스틱스의 아페르타라는 이 스탠드형 isolator를 넣고요.
네. 네. 아페르타.
그리고 이 i9-XR 밑에도 4점 지지에 역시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오레아라는 isolator를 넣었어요.
네.
그리고 이 아이소 어쿠스틱스가 참 이런 액세서리를 되게 잘 만들어요. 그래갖고 저도 지금 제 개인 시청실에 이 오레아가 모델이 여러 가지예요.
네.
올려놓을 수 있는 앰프 무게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쓸 수가 있는데, 저도 한 3개의 모델, 그러니까 3개의 조를 지금 다 쓰고 있어요. 뭐 프리앰프, 소스기기, 파워앰프. 그 정도로 이 진동 관리에 대해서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top 3 안에 들어가는 브랜드예요.
와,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김편님과 함께 아페르타를 받쳤을 때와 뺐을 때를 비교를 해봤는데 확실히 좀 답답하게 이렇게 뭉쳐있던 음들이 좀 선명해진 느낌이 들었어요. 뭔가 해소가 되는 느낌이 들었고 소릿결도 좀 더 두터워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좀 두터워지고 단단해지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한번 이렇게 맞들이면은 얘는 이제 못 빼는 거예요.
이제 또 없이는 생활이 안 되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안 되는 거고.
네.
그리고 이제 저도 이걸 들어보니까, 그리고 저는 이 아페르타라는 모델인데 이 아이소 어쿠스틱스에서 이거 전에 나온 또 구형 모델이 있어요.
네.
그거는 이제 그 스탠드를, 이거는 이제 알루미늄으로 돼 있는데 그건 스테인레스 스틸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키높이까지 조절을 할 수 있는 스탠드가 있거든요.
네.
저는 그걸 지금도 쓰고 있어요. 그래갖고 그거든지 아니면 이것도 역시 얘를 받치니까 되게 음이 단정해졌어요. 그리고 저음이 되게 살아나고 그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음이 좀 맑아졌다.
네.
그렇죠. 그런 걸 많이 느껴갖고 스피커에는 무조건 꼭 이 제품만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isolator를 반드시 받쳐야 될 것 같아요.
대표님, 이 끝으로 USB 케이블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여기서 이 소스 기기 역할을 하는 맥북 프로하고 이 DAC 앰프랑 연결해 준 거는 결국 이 USB 케이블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중요하고, 더군다나 USB 케이블은 안에 전원선까지 같이 흘러가요.
네.
그러니까 그런 노이즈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이 지금 케이블은 일본 에임사라고 저희가 몇 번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리뷰했었죠.
거기서 나온 정말 entry USB 케이블이에요.
네.
UAC라는 모델인데, 이게 정말 가성비 모델인 게 뭐냐면은 얘를 꽂으면은 정말 배경이 일단 되게 정숙해져요. 그리고 소리가 음이 선명해지는 거를 딱 한 곡만 들어봐도 느낄 수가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출발은 이렇게 UAC 같은 좀 엔트리 레벨로 시작하시다가 그러다가 좀 세팅이 자리 잡고 그러면은 이 USB 케이블도 업그레이드 하는 그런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데스크파이 앰프와 스피커, 액세서리, USB 케이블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김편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 요번에 나나님이랑 이제 이 데스크파이를 이제 촬영하고 또 청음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20년 전에 한 25년 전서부터 PC-Fi라는 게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거는 데스크파이, 데스크에서 즐기는 하이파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PC-Fi는 뭐냐면 그냥 PC랑 연결해서 하이파이 사운드를 즐기겠다 이건데, 그러니까 그때는 스트리밍보다는 다운로드, 음악을 다운로드 받아갖고 재생을 하는 시대였어요.
네, 맞아요.
그래갖고 그냥 PC로 듣는 것보다 외장 DAC를 USB 케이블로 연결해서 앰프랑 들으니까 소리가 더 좋더라. 그렇게 해서 이제 PC-Fi, 맥파이 이렇게 시작을 하다가 스트리밍 음원 네트워크 플레이어가 막 보급이 되고 스트리밍 음원이 대세가 되면서 PC-Fi라는 말이 사실 사라졌었어요.
네.
예. 예, 그러다 이제 10년 동안 뭐 DAC 발전하고 네트워크 플레이어 뭐 거의 매달 신제품이 나오고 그러다가 요즘 다시 데스크파이가 뜨는 이유, 관심을 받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봤을 때 1인 가족이 많아진 거예요.
그렇겠네요.
예. 그러니까 혼자서 시청실을, 거실을 쓰는 경우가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네.
1인 가구가 되면서 특히 자기 책상에서 모든 걸 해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많아졌어요.
그죠? 뭐 재택근무도 책상 위에서 하고 그러다 보니까 PC나 노트북은 필수가 됐고 스트리밍 음원은 우리나라 인터넷 잘 되니까 뭐 여러 서비스도 막 서비스가 되고 그러니까 PC-Fi 때와는 완전 다른 환경이 구성이 된 거예요.
맞아요. 네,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자기가 쓰고 있는 맥북이나 이 노트북 PC로 정말 고음질 사운드를 듣고 싶은 욕구가 다시 생긴 거예요. 그렇게 해서 등장한 게 데스크파이 또는 데스크테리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스크 플러스 인테리어잖아요.
네.
그래갖고 한 20년 만에 PC-Fi가 새로운 모습으로 부활한 게 데스크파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네. 이 역시 PC나 노트북 사운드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뛰어난 소리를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사이러스 i9XR은 하프 사이즈에 USB DAC까지 갖춰서 데스크파이 앰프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앰프와 스피커, isolator, USB 케이블 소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소리샵 청담 매장에 예약 후 방문하셔서 직접 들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나나.
저는 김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